이제부터 착한 행동을 할수록 숫자가 올라간다. 이 숫자가 백이 되면 특별한 능력을 얻을 수 있지.
영희는 벌써 숫자가 구십칠이네.
응, 능력 얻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했어.
나보다 못생긴 주제에 왜 이렇게 높은 거야?
민지야, 말을 왜 그렇게 심하게 해?
맞잖아, 저렇게 못생긴 애가 어떻게 숫자가 높은 거야?
좋아요를 눌러서 민지를 혼내주세요.
이게 뭐야?
그러게 조심 좀 하지.
맞아, 빨리 영희한테도 사과해.
이익 싫어, 이 못생긴 것들아. 숫자를 어떻게 하면 빨리 모으지? 그래, 내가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주고 도와주면 오르겠지? 역시 외모도 예쁘고 머리도 똑똑해.
빨리 집에 가서 라이벌 해야지. 뭐 하는 거예요? 차에 치일 뻔했잖아요.
무슨 소리야, 꼬맹아. 내가 구해줬잖아. 낄낄낄.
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
경찰입니다. 무슨 일이시죠?
저 못생긴 아줌마가 저 밀었어요. 진짜 위험했어요.
뭐? 아줌마라니? 나 초등학생이거든.
이건 진짜 심각한 범죄입니다.
무슨 소리예요? 제가 저 꼬맹이 구했는데.
거짓말 치지 마요. 밀었잖아요.
여기 씨씨티비가 없어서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군요. 시청자 친구들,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나요?